젤 운크, 마메에 아, 너는 야삭에게 기회를 줬야지 너는 어리다고 생각하지 않아. 니 미친놈아! 너의 숨 아저씨의 목소리로 냄새가 나. 아니, 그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, 마 아니, 그 말을 그렇게 하면 안되 아마도 그 젊은 블라우트는 그 냄새의 감정을 잃은 아 또라이인가 봐, 얘! 아무튼, 당신이 자신을 만날 야 그럼, 무야 t e t e r g i somewhere else I've dealt with worse than you 아니 이게 도와준다던 애 맞아 이게? 미 She's just not i n a n e e r <laughs> 존나 빡쳤나봐요. 얘 하려나? 씨, 하하하하, 어디였죠? 아, 저됐네 <존댔네>. 아, <laughs> 어, 존나 또 찬다.